지금 해경은 이게 마약 뭐 등등의 밀수 문제도 꽤 중요한 업무죠.
그렇습니다.
밀수, 밀수 예방도, 밀수 단속도.
예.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소위 밀항, 밀수 이런 게 좀 쉬워요?
어, 기본적으로 밀항과 밀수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어려워져, 어려워진 건 사실입니다. 음. 예, 이제 다만, 어, 최근에도, 어, 이제 세, 관세청하고 저희하고 이제 마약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세관은 대한민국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지만 해양경찰은 이제 먼 바다에서부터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저희들이 좀 더 촘촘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이게 감시 방법이 어떤 거예요? 예를 들면 선박들의 뭐 입출항이나 뭐 운항이나 이런 것들을 뭘로 감시해요?
예. 어, 일단 육군에서 티오디를 가지고 감시를 합니다. 그래서 육군에서 티오디로 감시하다가 이상 물질이 있으면 저희 해경에 신고가 옵니다. 그러면서 해경에서 예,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예,
티오디는 엔진의 열을 추적하는 시스템이죠.
예, 열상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니면 못 잡는 거예요? 사람이라서 잡을 수 있나요? 사람 체온도 체크되나요?
예, 사람 체온 체크됩니다.
그 공중에서 인공위성이나 뭐 이런 감시는 해요?
어, 저희가 이제 인공위성을 이용하는 그런 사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아직은 안 돼 있고요.
예, 아직은 위성으로는 통신만 하고 있고요.
위성으로 사진을 찍어서 분석하는 위성은 우리나라의 각 부처 기관들에 꽤 있는데, 군에도 있고 국정원도 있고 뭐 기상청도 있고 뭐 등등 있잖아요.
예.
있는데 경찰, 내가 보기엔 해경은 그, 저, 그, 저, 그 정보를 공유, 분석하고 공유하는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통령님 말씀대로 이 엠디에이라는 사업을 해서 그런 위성 정보를 사진이 오면 그걸 분석해서 우리가 감시자산을 활용한 곳을 이제 분석하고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예, 경비를 지금 강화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사진 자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거는 다른 기관들이 가진 거 같이 보면 되잖아요. 해상 촬영한 거를.
예.
근데 에, 해경은 그건 준비는 지금까지 안 했다. 언제부터 할 거예요?
어, 저희가 지금 당장 지금 위성센터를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엠디에이를 하게 되면 이제 초소형 위성을 사십사 기를 쏘게 됩니다. 다부처 사업으로.
해경, 아, 해경 전용이 아니고,
예, 예, 다부처 사업으로 쏘게 되면 거기에 영상 자료를 삼십 분에 하나씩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 장비, 어, 내년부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한다고요? 내년이면 이십육 년부터
예, 예, 이십육 년.
새로운 위성을 발사해서 그 위성 자료를 분석할 거다.
예, 예.
그 위성 발사하고 그러는데 꽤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어, 좀 시간은 좀 꽤 걸립니다.
기존에 다른 기관들이 쓰는 위성 사진을 받아 쓰는 거는 얘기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현재도, 어, 위성 사진을 사가지고 분석을 하고는 있습니다.
상업 위성들한테?
예, 예.
근데 왜 꼭 사는 것만 해요? 우리, 우리 저 군 위성도, 저 정보 위성도 많은데.
근데 이제 군사 정보는 아직까지는 저희가 받을 수는 없는데요. 그 부분은
저거 좀 이상, 이상한데? 그, 그거는 저기, 저, 총리실에서 좀 챙겨요. 다른 부처들한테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그, 담, 전담 인력은 몇 명 있어요?
어, 지금 위성센터 인력은 한 사십사 명 정도? 예, 사십 명 정도 있습니다.
그래요?
예.
언제부터 구축했어요?
조금 전에 차장이 보고드린 다부처 사업으로 위성은 이천삼십,
아니, 아니, 그 부처, 저, 위성 무슨 센터인지는 언제부터 만들었냐고요?
그 이십칠 년쯤이면 예, 준공을 해서 그 가동을 할 예정은.
내가 지금 묻는 거는 아까 지금 이미 활동하고 있다고 해서 하는 얘기인데, 이미 활동하고 있다는 그 위성 센터라고 하는 거 언제 만들었냐고요?
네네. 아, 조직은 이 년 전에 만들어져서 지금 일부 상업용 그 위성을 자료를 분석해서 저희가 예, 기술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음, 이 년 전에 해서. 아, 지금 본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연습하고 있다.
예. 예.
일부는, 일부는 분석을 해서 활용을 하는데 이게 위성이라는 게 네, 예, 위성이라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고 음.
주로, 주로는 연습 중이다.
저희들도 처음 해서 아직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저기, 음주, 음주 운항 단속 잘해요?
예, 잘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교통 그 차량도 지그재그 운전을 하지 않습니까? 저희 이제 브이티에스에서 그거를 모니터링을 합니다.
<laughs> 배를 보면 배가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배도 이제 왔다가 지그재그 운전을 하게 되면, 예,
하여튼 그것도 그 음주 운항으로 인한 사고도 꽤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중국 불법 어선 단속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제가 그 전재수 장관한테 내가 국, 국무회에서 몇 번 얘기했는데
예,
어, 지금 이제 대응 방식을 주로는 이전에는 퇴거, 저지 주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최대한 나포해라고 그때 지시했는데 지금 어때요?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오늘 어제까지 지금 오십육 척을 나포를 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중국 어선도 예, 질서가 좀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불법 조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반드시 응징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불법 조업을 하면 손해가 본, 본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시켜주기 네. 위해서 저희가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 그 경계 넘어와 가지고 불법 조업하는 거 사실 잡으려면 저항도 심하고 우리가 단속 역량도 그리 충분하지 않아서 그냥 다 도망가고 그러지 않아요?
예. 그렇지는 않고요. 대통령님, 저희가 지금 이제 단속 전담 함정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 불법 어선들은 이제 쇠창살이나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거를 무력화시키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진압할 수 있는 그런 배를 지금
그게 뭐, 뭐 이렇게 자르고 들어가고 막 이러던데 그 포, 포탄으로 쏴버리기는 심, 좀 심한 것 같은데 뭐 저 요새 요새 충격 그 들이받는 그런 어선 저, 저기 그 뭐야 그 단, 단속 정도 있잖아요.
어, 어, 저희가 이제 무기 단속, 예, 예, 단속 전담 함정을 저희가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아주 못됐잖아요. 그 아주 불법을 감행을 하면서 단속을 피하려고 쇠창살 만들고, 예?
예, 예, 예,
그, 그 다음에 위협적으로 행동하고 그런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좀 더 강력하게 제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들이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요. 저항하는 어선에 대해서는 항해 장비라고 있습니다. 레이더 같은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조준해 가서 쏘게 되면 음. 좀 무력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대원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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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인명 손상은 안 생기게, 아, 통, 통제 시스템을 공격을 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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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이거를, 야, 한국 그, 저기, 저 해역에 들어가가지고 불법 조업하면은 꼭 잡혀가지고 돈도 엄청나게 뺏기고 벌금에다가 또 이 사람도 구류시키죠.
예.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무허가 저항할 공무집행방해에 대해서는 저희가 구속을 하고 있고요. 음. 영해침범에 대해서도 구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음, 어쨌든 그렇게 된다는 거를 확실하게 인지를 시켜야죠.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세게 해야 재발이 안 되지. 그중에 선별적으로 해, 하면 그 뭐 잡히는 게 재, 재수 없으면 잡히는 거지 안 잡힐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계속 할 거 아닙니까? 돈, 돈도 모아서 저 준다면서요, 서로.
그때 그래서 대, 예, 그,
네가 걸리면 우리 쫙 모아가지고 <laughs> 벌금 대신 같이 내주고 이런다면서요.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예, 그런 어, 정보를 이제 들었기는 했습니다. 저희들도.
근데 그렇게, 그러니까 또 열 척이 넘어와서 결국 한 척 잡히면 아홉 척은 도망가면서 한 척 잡히면 그 돈 열 척이 같이 돈 내서 물어주고 다음에 또 우르 몰려와서 또 하고 그렇게 되면 사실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게 매우 어렵잖아요.
예. 근데 대통령 저희가 예,
그래서 그 잠깐만 그래서 그런 게 그런 게 예상이 되면 이것도 나오긴 한데 열 척이 모아서 내기도 부담스러울 만큼 벌금을 올려버려야지.
예, 예. 그 담보금 상향하는 부분은 네. 해수부하고 관계기관은 협조를 해서요.
네.
예, 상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법 개정 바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전에 인도네시아 해역에서 그 어디 외국 어선이 와가지고 하도 그러길래 그 웬 여, 여, 여자 해양 해수부 장관인가 해군 장관인가가 몇 척을 격침을 시켜버렸더니 그 다음부터 아예 안 오더라고.
폭발
그렇게, <laughs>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엄정하게 대응하는 걸 명확하게 보여줘야지. 이거 언제 하루 종일 이 많은 인력이 매달려가 맨날 단속하고 있습니까?
엄정하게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힘들겠지만 초기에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나중에 고생이 좀 줄어들 거예요. 여기 사업 내용이 그런 것도 있네요. 무인 항공기 확대, 현재는 세대, 아, 내년에 세대 운영하고 삼십 년까지 열 대로 올리겠다. 무인 항공기는 감, 감시 무인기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가 천오백 톤에요. 이제 스물여덟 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무인 항공기.
무인 항공기를?
그 무인 헬리콥터.
아, 그걸로 뭐예요?
무인 헬리콥터라고요.
네, 저번에 제가 한번 가서 보긴 봤는데
예, 예, 조그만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걸로 뭐, 뭐 하죠?
요거는 주로 이제 감시를 하는 장비들입니다.
대통령님 지금 말씀하신 건 아마 저희 해수부 업무 보고 중에 해수부의 우리 어업 지도선에 요거를 신규로 도입하겠다고 하는, 예, 예.
그러니까 이십 페이지에 있는 그 얘기인데 이십 페이지 상단에
저희 요거는 해수부의 어업 지도선에 요 무인 항공기를 탑재를 시키겠다 그 말씀입니다.
어업 지도선에
네, 그렇습니다. 해경은 따로 저 자체 네. 세력을 갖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어, 해수부는 그 와중에도 업무 준비를 워낙 잘하고 높은 수행도 잘해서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습니다.